계속해서 지역 교계 이슈 신실한 주님의 사람들 만나보는 시간 사랑방 초대석 이어갑니다. 오는 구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수영로 교회에서 이공이사 해운대 성령 대집회 발대식이 열리는데요. 지난 유월에는 출범식이 있었죠. 집회까지 아직 일 년이 남았지만 물밑에서는 여러 일들이 벌써 분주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대도 큰데요. 해운대 성령 대집회, 뭔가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한 뜻으로 이 거대한 물결에 동참해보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얘기 나눠보죠. 부산 성시화운동본부 본부장 박남규 목사님, 사무총장 성창민 목사님 두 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소개해드린 대로 해운대 성령 대집회 발대식이 구월 칠일 목요일에 열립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 오이오 회개의 날 집회 이후 꼭 십 년 만이거든요.
그렇죠.
예, 엑츠 이공이사 해운대 성령 대집회 소개부터 좀 해주신다면요.
저희가, 예.
본부장님이신 예, 박남규 목사님 말씀 좀 해주시죠.
저희가 십 년 전에 오이오 회개의 날 진행하고 또 그 전에 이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아들 되시는 프랭클린 그레함 목사를 모셔가지고 비에프지에프를 했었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한 십 년 동안 대형 집회 함께 모여서 하는 사역들이 거의 사라졌죠.
음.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실 연합운동이라든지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사라진 상황에서 아, 우리가 십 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부산의 영적 대각성, 영적 부흥을 일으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네.
그런데 감사하게도 부산에 있는 목회자들이 다 함께 같이 하자 이런 바람이 있어서 저희들이 이번에 계획을 하고 내년도에 전체 집회를 하게 됩니다.
아, 네. 네, 십 년 전쯤 제가 이제 그때는 경남에 있었기 때문에 기억을 해보면 경남에 계신 목사님들도 해운대 성령 대집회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네,
그만큼 아마 거기에 대한 기억들이 많은 분들 이제 기억을 가지고 계실 텐데 지난 유월 출범식을 갖고 활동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삼 개월 만에 많은 분들 관심 갖고 있다. 호응이 뜨겁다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예, 성 목사님 말씀 좀 해주시죠.
네, 한국성시화운동본부 협의회가 조직되어 있어 이제 모임들을 가짐이고, 그리고 각 교계의 모임 때 제가 참석을 하고 부산 성시화운동본부 사역을 소개를 하는데요. 대구의 우리 순복음교회 목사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내년도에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팔일 날 해운대 성령 대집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니까 너무, 너무 반가운 듯이 놀라시면서 그 자리에 우리 청년들, 우리 성도들 함께 하겠다.
아, 네. 음.
그리고 춘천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서울에 계신 분들도 전국의 많은 분들이 광장을 잃어버리고 신앙의 대집회가 좀 사라져 있는데 부산에 해운대 한다라면 제주도에서 올라오겠다.
네. 음.
그리고 그거 부흥 현장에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
아.
이런 뜨거운 호응들이 참 제가 많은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이게 부산 지역 내에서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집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전에는 이제 집회를 하면 사실 저희들의 행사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예. 아, 네.
우리끼리 모여서 하고 또 우리끼리 막 사람을 모으기도 하고.
음.
근데 이번에는 정말 감사하게도 외부에서 관심을 가지고 같이 하겠다.
아, 네.
부산, 울산, 경남, 뭐 심지어는 제주 이런 데서도 자기들도 함께 동참해서 정말 함께 한국의 부흥을 위해서 동참하겠다.
아, 네. 음. 음.
이러니까 사무총장 입장에서는 일하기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편하죠. 음.
아, 네. 그만큼 많은 분들이 그 뜨거움, 그 뭐 회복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다시금 우리가 좀 회복해서 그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기를 바라고 꿈꾸고 있으시다. 이런 마음도 들거든요. 예.
코로나 이후에 많이 좀 우리가 위축되어져 있는데 좀 새롭게 어, 좀 변화들, 변혁들을 어, 가졌으면 좋겠다는 바람들이, 절박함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서 해운대에서 우리가 또 이렇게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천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비가 오는 가운데도 우리가 기도회를 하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그런 기대감들을 많은 성도님들도 가지고 있고요.
그러게요.
지금 해운대 지역에 있는 교회분들도 발대식 언제 하냐, 몇 시부터 하냐, 아,
어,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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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가겠다 이런 분들 참 많으셔요. 예.
예, 아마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죠.
예, 집회까지 사실 꼭 일 년이 남았거든요.
예.
출범식, 발대식 착착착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교회와 성도들의 마음을 모아가는 그 일련의 과정이 당일 집회 이상으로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저희들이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행사가 아니고 그 행사가 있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성도들의 참여, 특별히 이제 목사님들, 교역자들의 동참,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저희 성시화 집행부에서도 다 같은 생각을 가지는 게, 그럼 행사가 끝나고 난 뒤에는 어떻게 할 거냐.
예. 아, 네. 네. 음. 어, 네. 네. 음.
여기에 이제 저희들이 많은 관심을 두다가 보니까 이번에는 정말 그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브먼트 운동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고, 중간중간에 우리 사무총장 중심으로 해가지고 징검다리 집회를 많이 계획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그 중간중간에 있는 집회를 통해서 전체 의미를 만들어가고 함께 참여를 예, 동참케 하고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려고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처럼 일회성 행사에 그치는 경우들 참 많거든요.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정말 대집회를 열기까지는 기도의 힘들이 모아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그만큼 일 년 남은 기간이지만 그 일 년이 결코 길지 않을 것 같다라는
<laughs>
예.
생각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잘 준비해서 그 당일 정말 그 뜨거움으로 회복하는 그 자리에서 운동으로 그 이후 시간들도 좀 이어지면 좋겠다라는 음. 바람이 생기고요. 이번 집회가 더 기대되고 기다려지는 이유가 이공, 이천십사 년이죠. 이공일사 오이오 회개의 날 성령 대집회, 그 기억들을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음.
네.
많은 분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 집회를 더욱더 기대하시지 않나라는 생각 들고요.
음.
헤아릴 수 없는 인파가 정말 해운대 백사장을 가득 메웠다.
음.
이런 얘기들 사실 저는 부서 나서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뜨겁게 기도했던 그 뭉클한 감동이 아마 지금까지 십 년이
음. 음.
음.
지났지만 가슴속에 깊이 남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 기억들 가지고 계신 뭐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일어났던 변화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어, 그럼요. 음.
또 당일에 있었던 그런 일들 좀 나눠주신다면요.
저희들이 일 년을 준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준비를 하면서 이것이 하나 이벤트가 아니고 운동이 되게 하고 어떤 집회를 통하여서 사람들을 모아내고 사람들을 세우고 그리고 각 교회가 살아나도록 각 교회가 이런 운동들이 이어져 가도록 성시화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우리 안에 있는 그 정신이 스피릿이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네.
우리가 스타를 만들지 않고 이벤트가 아니고 조직이 아니고 내 교회를 뛰어넘어서 공교회를 세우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모든 우리들이 행사들이 그렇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가 오는 가운데도 우리 이규호 목사님, 정필도 목사님 이런 분들이 서는 것이 아니라 자 이름도 알려지지 않는 분들이 서게 되어지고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필도 목사님 같은 경우는 남아서 기도하셨거든요.
아, 네. 네. 네.
이러면서 기도의 모범을 어르신들이 보여드리고 목사님들이 보여주었기 때문에 주니까 성도들이 그 깊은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교회에서 기도해야 되겠다.
아, 네. 음.
나도 새로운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 사회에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해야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 게시판도 그렇고 우리 여러 언론사의 게시판을 통해서도 참 많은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운동들이 단회적인 행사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운동이 이어지도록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발대식 이후에 파파기도회, 마마기도회, 청년기도회, 다음 세대 학교 기도 불씨 운동들의 기도회, 목회자 기도회, 기도 운동이 계속 이어져 갑니다.
네.
그래서 이 집회를 통해서 각 교회마다 기도 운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도 그런 기도 운동이 지속적으로 일어났던 참 좋은 집회였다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뜨거움이 가슴속에 이렇게 깊이 남아서
음.
음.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요. 말씀 중에 각 교회가 살아나도록이라는 말씀을
아, 그럼요.
음.
하셔서 아, 이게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사실 그거예요.
예.
우리가 뭐 성시화 운동 본부가 뭘 했다 이게 아니라 그 행사를 준비하면서 개교회가 살아나야 되고 한국 교회의 그 장점으로서 개교회를 넘어서는 공교회성을 회복해야 된다.
음. 네.
이 생각이 제일 강하죠.
아, 네, 네.
옆 교회가 우리 교회 성도를 데리고 간다, 또 다른 교회에서 우리 교회 성도가 온다, 이게 기쁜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정말 성도 수가 많아지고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아, 아멘입니다. 네. 네.
또 저희가 성시화운동을 하면서 원래 우리 부산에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되었거든요.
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제 집회를 하고 약 한 십오 년 동안에 십일 퍼센트 가까이 성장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보면서 패배의식에 젖어 있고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이 상황에 정말 전체 집회를 통해서 한번 영적 각성을 일으켜야 되겠다.
아, 네.
성도들의 마음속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도 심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예. 부산 경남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음. 부산 경남의 복음화율이 낮다 보니까
음, 그렇죠.
음.
늘 듣는 얘기는 이쪽이 선교지다 뭐 이런 얘기들 참 많이, <laughs> 많이 들었던 것
네.
맞아요.
같거든요.
네.
그런데 지난번 파파클럽 인터뷰 때도 마찬가지고요.
음.
이제 부흥의 그 불길이 부산에서 시작되어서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고 그 기대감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럼요. 음, 예.
네.
음,
말씀하신 각 교회가 살아나서 공교회성이 회복되어져 믿는 사람이 더 많아지는 그날을 이제 꿈꿔보는데 이십일 세기 초연결의 시대에 수만 명이 모이는 대형 집회가 과연 가능하냐라는 이 의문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아, 그럼요. 음.
현장에서 함께 눈물 흘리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경험, 연대감, 소속감, 한데 모이지 않고서는 사실 이런 경험들 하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요?
이천 년 전에도 미스바 대성회가 있었고 또 로만 캐톨릭을 넘어오면서 한국 교회사 안에 전 세계 교회사 안에도 마찬가지로 대형 집회는 끊임없이 이어져 왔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우리의 마음속에 벌써 패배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과연 디지털 시대라고 얘기하는 이런 시대에 대형 집회가 가능할까?
음.
반대로 생각하면 성령은 그럼 이천 년을 역사하셨고 지금 역사하지 않으시는가? 오히려 개교회 또 개인의 생각, 개인주의가 넘쳐나는 시대에 저는 더 대형 집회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네. 아, 네.
그러니까 무언가를 해야 우리의 상황 속에서 어떤 역동성이 일어나는 것이지, 아, 이건 이래서 안 될 것 같고 저건 저래서 안 될 것 같고 또 이런 문화 속에서는 이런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가 반대로 생각하자는 거죠.
네.
알래스카에 냉장고를 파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음, 열대 지역에 정말로 필요 없는 것을 판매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안 된다라고 하는 시대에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해야 할 것을 찾아 나서는 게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저는 이번에 정말 잘 될 줄로 믿고 있습니다.
아멘.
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코로나를 그 삼 년 시간을
음.
음.
보내면서 그 회중 집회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렇죠.
모여서 드리는 그 예배.
네.
음.
그러니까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 예배의 한계성이 분명
음, 음.
음.
그 시간 동안 우리에게 전해졌다 생각이 들거든요.
음, 맞아요.
예, 뭐 편리함도 있고 또 뭐 상황에 따라서는 온라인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장점도 분명 있었지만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그 시간의
음. 음.
음,
소중함도 깨달았고 그 시간을 보냈기에 아마 이공이사 해운대 성령 대집회에 대한 기대감도 거기서 더 크게 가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이제 구월 칠일 열리는 발대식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될 텐데요. <laughs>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도 궁금하고요.
음. 예, 저희들이 일 부, 이 부, 삼 부로 그리고 사 부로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 부에는 이천십사 년도 해운대 집회 십 년 만에 열리는 이천이십사 해운대 성령대집회 액체 이공이사 해운대 성령대집회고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저희들이 준비를 합니다.
예. 네.
그래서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고 이 부에 발대식을 준비를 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오후 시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각 도, 도시별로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 하게 됩니다. 이백여 명의 각 도시별 목사님들이 함께 하시는데 부산 성시화 컨퍼런스를 통해서 도시연합과 그 교계연합을 어떻게 이루어가고 성시화 역할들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는 컨퍼런스를 준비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어, 저희 발대식이 이제 치-, 코로나 이후에, 어, 부산에서 대형 집회로서 이제 큰 자리매김을 하게 될 것인데, 우리가 기독교 문화가, 어, 도시의 문화와 시대의 문화들을 선도해 갈 수 있도록 K 기독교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는데, K 가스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 좀 색다른 형태의 발대식을 준비하려고 저희들이 실무진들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어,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을 보시는 <laughs> 분들은 함께 하신다면 부산에서 준비된 이 K 가스펠의 새로운 문화들을 접하게 되어질 거고요.
네.
저희들이, 어, 여러 또 실무팀들이 지금부터 계속 밤을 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은혜로운 시간, 새로운 감동을 가지고 해운대를 기대하는 귀한 시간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게 사실 <laughs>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게 일 년 뒤에 있을 성령 대집회를 준비하는 자리가 아니고요.
네.
<laughs> 발대식을 지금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발대식도 일, 이, 삼, 사 부로 해서 정말
네.
음.
심혈을 기울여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들리거든요.
그럼요.
예, 그만큼 내년 그 일 년 뒤에 열리는 그 집회를 사모함으로 지금 잘
음.
음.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말씀으로 들리고요.
사실 이제 발대식이라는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이것 자체가 우리의 모임이에요.
예. 네. 아, 네.
음.
그러니까 여기에도 함께 모여야 되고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나 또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그날 같이 와서 기도하는 그 자체가 벌써 이미 집회가
음. 어. 시작된 거네요.
네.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저희들도 무슨 생각을 하는가 하면 아, 준비 단계다라는 생각이 아니고 이것 자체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아, 네. 음. 음.
음.
사역이고 또 여기에 교역자들 함께 모여서 마음을 나누어야 되고 또 기도에 참여하신 분들이 우리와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야 개교회가 살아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저희들은 시작할 때부터 행사가 아니고 이거 자체가 하나의 집회고 이거 자체가 우리 안에서의 컨퍼런스를 통한 의식 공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시작점이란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많은 분들은 발대식 하면 대표하시는 몇몇 분들 모여서 예배
음.
음.
드리시고 또 발대식하고 선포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laughs>
그런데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함께 모여서
음.
음.
이날이 시작점으로 시작하는
그렇죠.
네.
기도회 자리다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예전 같으면 격려사, 축사, 환영사 참 이런 순서들이 많았는데 축사도 한 분만 딱 하시고
예. 아, 네. 네.
음.
저희들이 우리의 본질들, 우리가 정말 이천이십사 년도를 대망하며 갈망하는 이 마음들을 같이 모아내고 그리고 함께 일 년 동안 우리가 중보함 기도하면서 우리 도시에 대한 변화들을 또
음. 네.
음.
같이 마음을 나누고 모으자라는 이런 지지들을 가지고 우리가 알차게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내년 그 꼭 일 년 뒤 열리는 성령 집회는 사실 당일 집회로 열리는
음.
어, 그렇죠.
거지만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준비하는 과정부터 집회 이후의 시간도 그 움직임도 참 중요하다라는
네.
음, 그렇죠.
생각이거든요. 예. 그 이 집회를 준비하고 이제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성령님의 역사하심 그리고 또 함께 이뤄갈 그런 음. 바라볼 그런 일들을 기대하게 되는데 지역의 모든 교회 그리고 성도들이 하나 되는 체험 오롯이 함께 누리기 원하는 분들 그 많은 분들이 동참하시기를 원하는 <laughs> 마음이고요. 그리고 또 동참하길 원하는 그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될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도하기를 원하는 자리, 부산의 새로운 변화와 우리 시대의 교회의 새로운 회복들을 위한 이 자리에 함께 하신다라면 함께 해운대 집회에 대한 갈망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만 이 모임을 위해서 준비하는 게 전국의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함께 할 것이고요.
어, 네. 네.
저희들이 아름답게 섬김을 통해서 우리의 새롭게 꿈을 꾸고 희망을 품고 돌아갈 수 있는 귀한 자리를 준비하겠습니다. 꼭 우리 애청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면 참 감사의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이미 집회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구월 칠일 날 열 시에 참여하는 그 자체가 수영로 교회에 함께 참여해서 기도하고 마음을 모으는 것 자체가 기독교의 부흥이에요.
네. 음. 아멘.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느냐 하면 부산에 예수 믿는 사람이 적어지면 내가 신앙생활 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어, 네.
음.
부산에 예수 믿는 사람이 삼백오십이만 중에 삼백만이 예수 믿으면 내가 직장에 가든 학교에 가든 신앙생활 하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그런데 삼백오십이만 중에 삼백 명이 신앙생활 하면 나는 자연스럽게 왕따예요.
<laughs> 예. 네.
그러니까 구월 칠일 날 수영로 교회 열 시에 참여해서 내가 내 자녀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신앙의 자리를 확대해주고 보장해준다는 생각으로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다 함께 오셔야 돼요.
음. 책임감 느끼셔야겠네요.
그럼요. <laughs>
<laughs> 예, 우리 자녀들에게 이대로 이 상태를 물려줄 것인가,
네. 맞습니다.
그럼요.
아니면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정말 아름다운 그 다음 세대를 물려줄 것인가.
예. 음. 음. 네.
그럼요.
<laughs> 예, 책임감을 좀 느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이 집회 준비하시면서 아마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기도 제목들도 같이 기도하실 수 있게끔 좀 나눠주신다면요, 목사님. 네.
저희들이 이제 기도 제목들 당일을 오게 되시면 헌신 약정서에 세 가지 기도 제목들을 저희들이 나눌 것인데, 어, 당일날 해운대 집회가 정말 우리만의 집회가 아니라 부산의 천팔백여 개가 함께해서 같이 하는 자리가 되도록 저희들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 모임이 대형교회들, 성시화 교회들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천팔백여 교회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중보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합니다.
음.
그래서 칠천 명의 중보 기도자를 또 모집하고 있고요.
아, 네.
일만 명의 자원봉사자를 또 모집해서 우리 전 교회가 참여할 수 있는, 어, 그런 자리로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오늘, 어, 우리 씨비에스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기도로 모아져 간다라면 그날의 그 현장이 성시화 집행부의 잔치가 아니라 우리의 잔치가 되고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현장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로 모아주신다면 일 년 뒤 새로운 우리 인생의 새로운 기적들을, 감동들을 경험하는 귀한 자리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네.
준비는 저희가 합니다.
네.
네, 준비는 저희가 하는데 참여는 부산 교계의 성도들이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음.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열심히 저희들이 준비를 해드리는데 저희가 준비한 분들에 대한 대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으면 이런 행사들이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정말 교인들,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셔서 제가 원하는 기도의 제목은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부산의 교회가 하나가 돼야 되고
아, 네.
음.
또 하나는 행사를 통해서 모든 교회가 살아나야 되고, 이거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아멘. 네.
그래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아, 성시화운동본부의 일이 아니고 부산 교회의 일이다. 우리 교회의 일이다.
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내 자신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열매가 있어야 된다.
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남의 잔치에 내가 <laughs> 기도로 돕겠다 이런 마음 아니시고요.
아, 그럼요.
그렇죠.
예, 우리 집 잔치에 내가 정말 적극적으로
음,
네.
함께 기도하며 동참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 될 것
네.
그럼요.
같습니다.
구월 칠일입니다. 목요일 수영로 교회에서 열리는 이공이사 해운대 성령 대집회 발대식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이 발대식이 시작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내년 구월 팔일 주일 해운대 해수욕장이지요. <laughs> 꼭 일 년 남았습니다. 아, 두 분 그리고 성시화 운동본부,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 정말 분주한 시간을 보내게 되실 것 같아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테니까요.
아멘.
예, 힘내주시고 또 동시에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넘치는 시간 함께 기대하고 기도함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지금까지 사랑방 초대석 부산 성시화운동본부 본부장 박남규 목사님, 사무총장 성창민 목사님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